신기한 놀이터, 서대문구에 있는 공원처럼 생긴데 이름입니다. 서대문구에는 신기한 놀이터, 기찻길 옆 소공원, 이런 이름들이 있습니다. 2022년 7월 31일 7월 마지막 날입니다. 20,105일. 그렇죠? 일일만보 1195일, 퍼즐 1784일입니다. 신기한 놀이터 서대문구. 예, 사실 요거 걷고 만보 걸으려면 상명대 운동장에서 좀 많이 걸었어야겠죠. 그래서 서대문구에 있는 신기한 놀이터, 그 다음에 더운 날 상명대에서의 파란 하늘 사진 몇 장 찍었습니다. 서대문구죠. 예, 신기한 놀이터입니다. 예, 신기한 놀이터 계속 있습니다. 산에 정자가 있네요. 예, 신기한 놀이터 사진들이고요. 예. 예, 그 다음에 요거 다 신기한 놀이터고요. 이제 이동하면서 하늘에 해도 한번 찍어보고, 요거는 이제 유진상가. 천막만 있어도 아주 그늘이고요. 좋습니다. 예, 하늘이 파랗습니다. 하늘만 봐도 그냥 더워 보이죠? 해가 막 떠서 구름을 익힐 것 같습니다. 예, 상명대에서 소나기가 내린 다음입니다. 북한산이 보이고 여전히 덥게 느껴집니다. 하늘을 날고 있는 새를 찍었습니다. 확대해 볼까요? 예, 새네요. 그렇죠? 이제 비구름을 먹은 구름과 비구름과 같이 있습니다. 예. 7월의 마지막 날 너무 더워서 어떻게 보면 억지 만보를 했습니다. 20,105일차입니다. 고맙습니다.